안녕하세요. 애니멀고 IR 담당을 맡은 프레디 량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 애니멀고 프로젝트는 반려동물 관련된 AI 딥러닝 기술과 블록체인 기술을 바탕으로 하는 데이터 기반의 반려동물 플랫폼 업체입니다. 현재 iOS하고 안드로이드에서 다운받을 수 있는 저희 어플의 한 부분을 캡처해서 담아왔는데요. 올해 7월 달에 정식 버전을 런칭했고요. 총 5만 명 이상 다운로드를 했고요. 그리고 7월 달에 iOS 21위, 안드로이드 급상승 5위에 랭크되기도 하였습니다. 왜 이렇게 핫한 어플이 되었을까요? AI 기술 때문이었습니다. AI 기술을 이용해서 배변 분석, 혈통 인식, 그리고 치아로 나이를 알아보는 기술 때문이었습니다. 이 기술을 통해서 분석 결과로 저희 마켓에서 AI 상품 추천을 통해 구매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앱을 사용할 때마다 GOP라는 저희 고포인트라는 보상이 되고 있는데, 이 포인트 가지고도 마켓 또는 생태계에서 이용을 하실 수도 있으십니다. 저희가 이제 오프라인 매장으로 하고 있는 애니멀고 파크라는 매장입니다. 애견 카페, 미용, 호텔, 유치원, 스파, 용품, 병원까지, 그리고 앞으로 좀 더 많은 상품들을 구성할 예정이고요. 이제 앞으로 프랜차이즈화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다음에 보실 사진은 애니멀고 뷰티 차량인데요. 찾아가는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두 마리까지 동시에 미용을 할 수 있고 스파를 할 수 있는 욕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는 게임, 그리고 IoT, 사물인터넷이라고 하죠. 이제 펫 사물 인터넷을 통해서 점차 큰 시장으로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애니멀고는 기술력뿐만 아니라 실생활에서 쓸 수 있는 기술로 실제 매출을 발생하면서 빠른 속도로 커가고 있습니다. 글로벌 반려동물 업계의 대표 주자가 될 때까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